안녕하세요. 펌프카맨입니다. 오늘 이렇게 우리 둘째 형수님 생신이라 이렇게 회식 자리에 왔는데요.
국수 먹지 말고 살쪄.
오늘 진짜 우리 형수님이 이렇게 너무 화려하게 이렇게 회를 쏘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네요. 예. 이렇게 또 눈물주도 여기 사장님이 보시면은 여기 눈물주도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주셨는데, 예.
다른 데는 비싸게 팔아. 다른 데는 팔아먹어.
와, 이 눈물주가 너무 비싼데도 이렇게 우리 형수님 주신다고 이렇게 또 서비스로 주셨고, 자, 회도 이제 얼추 다 먹었는데 제가 화려하게 이렇게 예전에 한번 영상을 찍었던 그 장소예요.
다른 데는 이거 3개 4개 해가지고 5만 원씩 팔아.
네, 그래가지고 오늘 소라, 이 소라 이 소금구이 있잖아요.
오빠 한 바퀴 돌고 와서 또 먹어. 먹어 이 새끼야. 이따 설거지 해야지.
요런 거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여튼 우리 형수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